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뉴스입니다. 기독교계가 연세대 이사회 결의 무효 소송에서 또다시 패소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11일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등 이사 파송 4개 교단이 제기한 항소를 기각한 가운데 기독교계는 즉각 항고하기로 했습니다. 이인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독교계 이사 파송을 대폭 축소하는 내용의 정관 개정을 한데 반발해 예장통합총회와 기장총회, 기독교대한감리회 대한성공회가 연세대 이사회를 상대로 제기한 이사회 결의 무효 확인 소송에서 항소심 재판부가 연세대 이사회 측 손을 들어줬습니다. 서울고법 제2민사부는 11일 선고 공판에서 1심 판결에 불복해 제기한 4개 교단의 항소를 기각하고 소송 비용도 원고가 부담하도록 판결했습니다. 법원의 이 같은 판결에 이사 파송 교단을 포함해 한국교회 16개 교단이 참여하고 있는 연세대 설립정신 회복을 위한 기독교 대책위원회는 대법원에 즉각 항고하기로 했으며 변호인단을 통해 관련 서류를 2주 안에 제출한다는 계획입니다. 기독교 대책위 설립을 주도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관계자들과 연세대 신과대 동문들은 현장에서 재판부가 연세대와 기독교계의 역사적 가치와 관계를 간과한 것으로 보인다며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그동안에 한국 교회가 힘을 합쳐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노력을 했지만은 우리 한국교회 정성이 아직까지도 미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재판에 이기고 짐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교회의 정신이 어디로 사라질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더 큽니다.
그동안 변호인단은 학교 설립에 기여한 초기 선교사들이 기독교 정신에 바탕을 둔 인재 양성을 목표했으며 견제와 균형을 위해 기독교계 이사 파송 규정을 만들어뒀다는 데 초점을 두고 변론을 진행해왔습니다. 이사회 결의의 절차적 하자를 주로 지적했던 것을 1심 재판부가 받아들이지 않았던 데 따른 방향 전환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대책위는 이번 항소심마저 패소하면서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대책위원회는 2주 내 긴급 회동을 갖고 2심 판결 과정을 복기한 후 앞으로 대책을 세운다는 계획입니다.
좀 차근차근히 따져보려고 합니다. 이게 법률상, 재판상의 문제도 문제지만은 한국교회 가치와 정신, 그리고 헌신 이런 것들이 그 법률적 제도에 의해서 판단되고 판결되는 것에 대해서는 좀 매우 안타깝고 마음이 아픕니다.
항소심 패소 원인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기독교계 이사 파송 축소 문제를 한국교회 전체의 공감대로 확산하지 못한 것이 중요한 이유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또 지난 4월 25일 기장총회가 소송과 관계없이 학교 측에 협력하겠다는 내용의 공문을 보내 일었던 논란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간에 항소심 재판부가 교체된 것을 한 원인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연세대 이사회는 지난 2011년 교단 파송 이사 4명을 두도록 한 규정을 2명으로 축소하고 사회유지 5명 중 2명을 협력교단 인사로 선임하도록 한 규정을 삭제하는 정관 24조 1항 개정을 결의한 바 있습니다. C채널 뉴스 이인창입니다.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가 과거 교회에서 한일 합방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견해를 밝힌 데 대해 교회 연합기구들이 각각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교회연합은 12일 언론에 발표한 논평에서 문 후보의 발언은 성경적 역사관에 입각한 내용으로 문제될 것이 없다며 하나님의 주권과 역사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라는 신앙인의 관점에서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교연은 나아가 이번 사태를 일종의 종교 탄압으로 규정하고 문 후보에 대한 언론의 마녀 사냥식 몰이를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반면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총리 후보 자질 문제가 거듭되는 것에 대해 정부의 인사 시스템을 비판하며 이념과 사상을 뛰어넘어 국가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참신한 인재를 등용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논란의 중심이 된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는 발언과 관련해 사과할 것이 없다며 자세한 해명은 인사청문회에서 하겠다고 언론에 밝힌 바 있습니다. 일명 구원파라 불리는 기독교 복음 침례회의 전국 지교회 목록이 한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기독교 인터넷 신문 교회와 신앙이 지난 10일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기독교 복음 침례회의 전국 지교회 수는 모두 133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독교 복음 침례회 전국 지교회는 서울이 29개로 가장 많았으며 인천을 포함한 경기 지역에 22개, 경북 지역에 20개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면적 대비 가장 많은 지교회를 보유한 지역은 19개 지교회가 분포된 전남 지역으로 드러났습니다. 지금까지 기독교 복음침례는 전체 지교회의 목록과 약도를 공개하지 않는 것을 교단 원칙이라고 밝히며 지교회 목록을 대외비로 관리해왔습니다. 이번 기독교 복음침례회 지교회 목록 공개로 구원파 신도에 대한 대략적인 인원수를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화재로 다 타버렸던 사단법인 지구촌 사랑나눔 이주민 무료급식소가 8개월 만에 복구됐습니다. 지구촌 사랑나눔은 다시 세워진 무료급식소를 통해 계속해서 이주민 사역에 최선을 다한다는 각오입니다. 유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수십 명의 중국 동포들이 지구촌 사랑나눔 무료급식소를 찾았습니다. 식사를 위해 줄지어 기다리지만 힘든 내색 없이 찬양과 기도를 마친 후 즐거운 식사 시간이 시작됩니다. 따뜻한 쌀밥과 얼큰한 감자국, 오이무침과 호박 등이 이주민들의 허기를 달래줍니다. 하루 평균 150여 명의 이주민에게 세끼 식사를 무료로 제공하던 급식소가 제 모습을 찾은 것은 지난 10일입니다. 작년 10월 한 중국 동포 노동자의 방화로 불타고 다시 세워지기까지 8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배고픔을 해결해줬던 급식소가 다시 문을 열자 가장 반기는 사람들은 이곳을 이용했던 이주민들입니다. 화재 소식에 안타까웠던 이주민들은 급식소의 복구가 그저 감사하기만 합니다.
불나기 전에는 사람들이 많이 그냥 이혼하고 이 식당이 그냥 하루에 그냥 5, 600명 정도나 아침, 점심, 저녁 식사하는데 불난 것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이제 새롭게 만들어서 개원식 해서니까 기분 좋고 너무 좋고요.
불났을 때 엄청 놀랬고 걱정했었는데요. 그래서 불편한 점도 엄청 많았고, 근데 다시 개설을 해보니까 이 분위기 보고 깨끗하니까 더 좋네요.
다시 태어난 급식소는 식사를 준비하는 자원봉사자들에게도 기쁜 소식이 됐습니다. 이전 급식소의 주방시설은 통풍이 잘 되지 않아 불편했지만 새로운 급식소에는 편리하고 청결한 주방시설이 들어서 이주민을 위한 식사 준비가 더욱 쉬워졌습니다.
개소식을 하고 보니까요, 너무 좋은 환경에서 그리고 새로운 시설에서 하다 보니까 참 감사하고요. 이게 우리의 힘으로 된 것도 아니고 모든 후원하시는 분들 한 푼씩 한 푼씩 모아서 이렇게 다시 이전보다 깨끗한 환경으로 봉사를 하게 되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지구촌 사랑나눔 대표 김혜성 목사는 많은 교회와 기업, 개인의 후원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며 앞으로 지구촌 사랑나눔을 통해 중국 동포와 외국인들을 더욱 잘 도와 세계 선교에 힘쓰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교회에서는 외국 이주민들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들이고 이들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 전해지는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세계 선교, 또한 가장 안전한 세계 선교가 이주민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 와 있는 160만 외국 이주민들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일에 저희들의 역할을 감당하고 싶습니다.
한편 다시 세워진 급식소 입구에는 이주민과 방문객들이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작은 카페가 조성됐습니다. 또한 식당 한쪽 벽면은 이주민들의 출신 국가들을 상징하는 만국기와 후원단체의 로고가 들어간 타일로 장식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새롭게 복구된 이주민 무료급식소가 중국 동포들을 비롯한 이주민들의 안전하고 따뜻한 쉼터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C채널 뉴스 유성훈입니다.
세계복음주의연맹 WEA가 세계 난민주일을 맞아 전 세계 교회에 난민을 위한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세계복음주의연맹은 오는 6월 20일 세계 난민의 날을 맞이해 기독교인들이 전 세계 난민들에 대한 보호와 복지에 공통적인 관심을 나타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WEA 톰 엘빈슨 난민 대사는 예수님 스스로도 한때는 난민이었다며 우리는 강제로 고향을 떠났지만 굳건한 믿음을 보여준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 안에 가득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WEA 제프 터니클리프 총재는 기독교인들이 이번 헌신주일에서 강제로 추방당한 이들 편에 함께 서길 진심으로 바란다며 난민과 강제 이주민에 대해 배우고 함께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유엔이 발표한 2012년 세계 난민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약 4,200만 명 이상의 난민들이 전쟁과 폭력, 핍박을 피해 삶의 터전을 떠나야 할 처지에 놓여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독교사단체 좋은교사운동이 6.4 지방선거 이후 일각에서 제기하고 있는 교육감 직선제 폐지 주장은 부적절하다는 내용의 논평을 발표했습니다. 좋은교사운동은 교육감 선거는 교육감의 자질과 정책에 대한 판단에 따라 국민들이 선택권을 행사하는 것을 의미한다며 이를 두고 임명제를 주장하는 것은 국민의 선택권을 축소시키는 것이고 풀뿌리 민주주의 정신과 상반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단체는 또 교육감 직선제 이후 임명제나 간선제 시절에는 찾기 어려운 교육정책 경쟁이 활발해졌다며 임명제가 도입될 경우 정책 공론의 장이 사라지게 될 우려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단체는 교육감 임명제로 할 경우 교육감들의 정치적 종속성이 더욱 심화돼 독립성이 지금보다 더 약화될 수밖에 없으며 이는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을 규정하는 현행 법률과도 모순된다고 전했습니다. 또 일부에서 제기하고 있는 선거 비용 문제나 편가르기 현상은 해결해야 할 문제이지 민주적 절차 자체를 폐지해야 할 결정적 이유가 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문화사역단체 마커스 미니스트리가 다음 달 청년을 위한 마커스 문화캠프 핌을 개최합니다. 마커스 미니스트리는 다음 달 21일부터 23일까지 가평 대성리에 위치한 광림 비전랜드에서 크리스천 문화예술 네트워크 아트앤소울 네트워크와 함께 20, 30대 대학 청년 크리스천을 대상으로 문화캠프를 개최한다는 계획입니다.
문화캠프 핌은 지난해 자기다움을 주제로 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청년들에게 사명에 대한 가이드를 제시한 바 있으며 2회째를 맞는 올해에는 나의 미래 공작소를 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캠프를 총괄하는 김민곤 팀장은 마커스 문화캠프가 청년의 때에 그리스도의 생각을 갖기 위한 캠프라며 핌을 통해 이 시대 청년들의 생각에 플랫폼의 변화가 시작되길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커스 문화캠프 핌은 다양한 문화예술인들과 함께하는 체험활동과 멘토 강의, 예배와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 뉴스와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기독교 캠프 코리아가 오는 7월과 8월 2개월에 걸쳐 2014년 여름 하나님의 자녀 상속자를 주제로 여름 캠프를 개최합니다. 캠프 코리아는 방학 때마다 어린이와 청소년, 청년들을 대상으로 연인원 4만여 명 규모의 캠프 사역을 감당해 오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법연구원이 오는 23일 한국기독교회관에서 창립 10주년 기념 제11회 교회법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세미나에서는 전 숭실대학교 기독교대학원장 김영한 박사와 한국교회법연구원장 김영훈 박사가 발제자로 나설 예정입니다. 인천 기독교윤리실천운동과 교회 2.0 목회자 운동이 오는 17일 인천 기독교회관에서 교회 건강한 재정 어떻게 할 것인가를 주제로 포럼을 개최합니다. 주최 측은 이번 포럼이 실제 사례와 내용을 나눌 예정이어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국제도서전이 오는 18일부터 22일까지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리는 가운데 한국기독교출판협회도 24개 기독출판사들과 함께 기독교 문화거리 부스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기독교 문화거리에서는 예술 제본에 대한 소개와 더불어 저자와의 만남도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입니다. 변덕스런 날씨는 하루 더 이어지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천둥과 번개, 돌풍이 동반된 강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안전사고와 시설물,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8도, 대전 17도, 낮 최고 기온은 서울 26도, 강릉 20도를 기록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다시 맑은 하늘을 되찾겠고요. 다음 주에도 별다른 비 소식은 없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